안녕하세요. 주식 해피엔딩 시나리오의 리오입니다. 오늘은 LG가 OLED 대규모 투자 결정 소식으로 OLED 관련주들이 강세였고, 그 중에 LG 디스플레이와 연관이 있는 종목들 체크해 볼게요. LG 디스플레이는 OLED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운영 자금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1조 원을 장기 차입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 표는 LG 디스플레이 주요 공급사 정리입니다. 정리에 참고하세요. LG 디스플레이 공급 관련 주이고, 이 중에서 오늘 크게 상승했었던 종목 위주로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선익 시스템과 야스는 오늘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두 종목 모두 LG 디스플레이로 OLED 증착을 공급 중이라고 합니다. 야스는 LG 디스플레이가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도 함께 부각되었습니다. 인베니아도 오늘 상한가 마감했고, l i g 그룹 계열의 디스플레이 장비 제조 업체입니다. LG 디스플레이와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ENL입니다. LED 패키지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이고, 이대주주는 LG 디스플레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OLED 사업에 간접 수혜가 있을 것이란 기대감으로 부각되었고 오늘 고가 28%입니다. 동아일텍은 오늘 고가 21%이고 자회사 선익시스템 지분 48.71%를 통해서 OLED 제조장비 부문과 본 사업으로 OLED 검사장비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특히 LG디스플레이 1차 협력사로 알려져 있고 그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다음, 참 엔지니어링입니다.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이고 오늘 고가는 20%입니다. LCD, OLED 등 패널 제작 시 발생하는 결함을 레이저로 수리하는 장비의 생산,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 지난 2021년 말에 LG 디스플레이와 118억 원 규모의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다음, 아바텍입니다. 디스플레이용 유리 가공업체로 오늘 고가는 14%입니다. 아바텍은 작년 초 OLED 신규 식각인쇄 사업을 위한 설비 투자에 나섰고 아바텍의 이대주주가 LG디스플레이인 만큼 사업적인 동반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다음, 주성 엔지니어링은 LED 및 OLED 장비 등을 개발, 생산, 판매하는 업체이고, 지난해 2월 LG 디스플레이와 409억 원의 OLED 장비 공급 계약을 맺은 바가 부각되었습니다. 오늘 고가는 9%입니다. 지금까지 LG 디스플레이 공급사 정리였습니다. 삼성도 OLED 대규모 투자 결정 소식이 있었고 삼성디스플레이와 연관된 종목들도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내용과 종목들 살펴볼게요. 삼성은 5조원 규모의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고 정부는 이르면 다음 주에 디스플레이 클러스터 관련 정책 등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삼성디스플레이 공급 관련주입니다. 정리해 참고하세요. 먼저 HB테크놀러지입니다. 2002년 삼성전자협력업체로 승인되어서 LCD 및 OLED용 자동광학검사 장비를 20년 이상 삼성에 공급 중이라고 합니다. 국내 최초로 LCD용 AOI 장비 국산화에 성공했고, 세계 최초로 아몰레드 AO 장비를 개발했다고 하네요. 오늘 고가는 23%입니다. 다음, 신도기현입니다. 폴더블 힌지 라미네이터 장비를 삼성전자에 납품 중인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LED 공정을 주도하는 삼성전자에 마이크로 LED 제조에 필요한 장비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신도기어는 독점적인 라미네이팅 기술을 바탕으로 3D 라미네이팅 등 선진화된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폴더블 폰용 장비에 독점 납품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도기어 고가는 19%입니다. 다음 파인엠텍입니다. 폴더블폰의 디스플레이 모듈용 폴더블 내장 힌지 등 모바일 기기 기구 부품 및 모듈 관련 제품을 생산, 판매하는 업체이고 폴더블 OLED를 삼성으로 납품하는 유일 관련주로 부각되었습니다. 고가는 16%입니다. 다음 MPD는 스마트폰용 FPCA 제조업체입니다. MPD의 제품이 삼성 디스플레이에 납품되고 있고 자동화 설비는 경쟁사 대비 매우 우수하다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오늘 고가는 14%입니다. 다음 레이저셀은 첨단 반도체, 전기 자동차 2차 전지, 차세대 디스플레이 세 가지 분야에 진입해 있고, 세계 최초로 면 레이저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고가는 10%입니다. 다음으로 코세스는 미니 LED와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 용 리페어 핵심 공정 장비를 개발한 후에 양산에 성공한 바가 있고, 지난 2018년 삼성전자에 공급한 이력이 있어서 향후 수의 기대감이 부각되었습니다. 고가는 10%입니다. 라온텍은 삼성 디스플레이의 초격차 기술 확보는 마이크로 디스플레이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솔루션을 국내에서 처음으로 상용화한 회사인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고가는 10%입니다. 힘쓰도 삼성디스플레이 밴더 업체로 삼성디스플레이와 OLED디스플레이 공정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가 부각되었습니다. 오늘 고가는 7%입니다. 지금까지 삼성디스플레이 공급사 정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